신명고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한 10배, 100배는 더 까다롭게 만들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신명고에 사용되는 것들이 다 생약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손실이 가장 많이 생기는 부분이 생약이에요. 그런데 특히 신명고의 주성분이 생지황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생지황입니다. 굉장히 청열, 그러니까 혈액 속에 있는 불필요한 열을 없애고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데 아주 뛰어난 역할을 하는 것이 생지황입니다. 요즘 세상에 혈관질환이 굉장히 많아요. 혈관질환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뇌질환도 마찬가지고 심근경색도 마찬가지고 다 혈관질환이에요. 혈관에 문제가 많이 생겨서 사람 생명을 앗아가고 그렇게 됩니다. 현대들은 더 많죠. 그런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물질이 생지황입니다. 그런데 이 생지황은 온도가 조금 높아도 타버려요. 쉽게 말해 눌어버립니다. 못 쓰게 돼요. 또 온도 조금 낮아도 이게 생지황이 가지고 있는 조성분이 우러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까다로운 것이 이 생지황입니다. 이게. 근데 이 생지황, 그리고 이 신명고에 물을 쓰지 않고 물 대신에 생지황 즙을 사용합니다. 물 대신 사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교반부터 시작해가지고 교합부터 시작해가지고 가열 숙성까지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내가 이 신명고 만들면서 참 고백하지만은 원재료 한 5번 다 망가먹었습니다. 제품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직원이 그냥 온도 틀어놓고 감나 둬가지고 타버리고 <laughs> 또 보기는 멀쩡한데 내가 맛을 보니까 하근내가 나요. 못 쓰는 거예요. 그거 또 내버리고. 그만큼 이 까다롭습니다. 이게 만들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아주 쉬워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거는 글자 그대로 온도가 1, 2도만 차이가 나도 이게 눌어버립니다. 못 쓰게 돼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입니다. 또 생지황즙에다가 이게 이제 다른 약재하고 이게 교환을 해야 되는데요. 이게 잘 섞이질 않습니다. 이게. 이 잘 섞이지 않는데 꿀을 넣어가지고 배합을 잘 해야 되는데 여기 꿀의 농도가 조금만 이 꿀을 끓여야 됩니다. 이 꿀을 끓여가지고 수분을 제거하고 넣어야 되는데 만약에 꿀에 수분이 조금 남아있으면 이게 엉켜버려요. 그건 또 못 씁니다. 이것도 내버려야 됩니다. 그게 엄청 까다로운 게 이거예요. 이걸 잘 만들니까 다른 거 할 때는 내가 신경을 안 쓰는데 요거 만들 때만큼은 내가 일일이 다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래 이 늙은 놈이 <laughs> 하니까 힘들어 죽겠습니다. 사실은 신명고 만들려면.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약재가 복령약, 인삼, 구기자 이런 것들이요. 이게 천문에 들어가면 여기 있는 이런 것들이 전부 생약이에요. 인삼을 제외하고 다 생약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수체를 건드리면 손상되기 쉬운 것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약으로 만들기가 어마어마하게 어렵습니다. 쉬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 신명고는 글자 그대로 치매나 뇌질환이 있는 사람들한테 그 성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또 심장질환이 있거나 혈관질환이 있거나, 아까 우리 적지를 얘기했지만은 뭐 적지뿐이 아니라 혈관을 튼튼하고 깨끗하게 만드는 이거보다 좋은 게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병이 들어서 삶의 질이 확 떨어진 사람들이 안 되려면은 이거는 꼭 한 번은 먹고 지나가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혈관 건강에 관해서는 이거보다도 더 좋은 건 없다고 저는 장담합니다. 신명고보다 좋은 건 없다, 이렇게 장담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우리 민간요법에는 이 생장에다 뭘 넣어 혈관을 깨끗하게 했냐면 진해죠, 진해. 진해를 이렇게 갈아가지고 분말해서 생장접하고 해가지고 단을 만들어서 썼어요. 왜냐면 진해에 그 독이 있지 않습니까? 독이 혈관에 있는 적치를 없앴다 이래가지고 많이 썼어요. 근데 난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진해를 쓰기보다는 다른 걸 쓰는 게 더 낫겠다 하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갖고 내가 이걸 바꿨어요. 그 다행히 황철이 있어가지고 우리 진해보다도 진해가 열독입니다. 열독. 진해의 독이. 그래도 황철을 잘 법절해가 좀 넣으면은 그 진해보다 더 그래도 좋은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그래갖고 내 나름대로 이걸 조절해서 만들어 본 겁니다. 이 경옥고가 이제 이 바탕은 경옥고 바탕이 맞습니다. 신명고가. 근데 경옥고가 경옥고 있던 시절에는 아주 못 먹고 못 살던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3D 질환, 그러니까 좀 지저분한 병들이 많이 걸렸었죠. 지저분한 병들이. 그 당시 뭐 당뇨 같은 건 뭐 없었겠지만은 결핵, 이 결핵이 굉장히 지저분한 병이었습니다. 그 당시 폐결핵, 장결핵, 뭐 이런 결핵 질환들이 많았습니다. 그 결핵 질환이 왜 생기냐니까 음이 허해서 생긴 거예요. 음이 허해서. 그래서 지향을, 이 숙지향이라는 걸 대대로 쓰는 그런 걸 만들기 시작했는데 그게 경옥고였습니다. 숙지향이 뭐냐면은 생지향을 9번 찌고 말리는 것이 숙지향입니다. 그걸 창을 따뜻하게 만든 것이죠. 성질을. 본질은 차갑습니다. 그런데 그 숙지황은 음을 다스리는데 최고의 보약이 숙지황이 맞습니다. 그 숙지황을 써가지고 음을 막 보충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보충시켜줘서 양과의 균형을 맞춰주려고 합니다. 그런 목적으로 숙지황을 사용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 경옥고가 너무 음만을 주로 하다 보니까 아무나 먹을 수 있는 게 안 되는 겁니다. 선적으로 위가 차고 허약한 사람들은 못 먹어요. 처음에는 좀 먹어도 단맛이 먹을 수 있지만 얼마 안 가서 다 위장이 다 일어나 버리는 거죠. 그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가 튼튼하지 못하면 그림이 떡인 것이 경옥고였습니다. 그리고 또 현실적으로 이제 신세대에 그렇게 뭐 영양상태가 불량해가지고 폐결핵 환자가 많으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조금 개선시켜야 되겠다 라고 해가지고 연구를 많이 했어요. 여러 학자들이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당대에 내려 만들어진 게 익수영진고입니다. 근데 익수영진고가 이제 이 경옥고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경옥고에 좀 불완전했던 점을 보완시킨 것이 익수영진고였습니다. 익수라는 게 뭐냐면 오래 살게 한다는 뜻이에요. 수명을 늘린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거기 이제 뭐가 들어갔냐면 이제 구기자라든가 이런 게 이제 맹문도 첨문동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보험제에 들어간 거죠. 그런데 그걸 좀 보완시켰다고 했는데 또 내 뚜껑을 열어보니까 다 음의 일색이었어요. 또 음만 또 많은 거예요. 그것 또한. 그래서 나이 든 사람들은 좋은데 젊은 사람들한테까지 맞지를 않았다는 뜻입니다. 익수영진고가. 그러니까 이제 황제한테 잘 보이려고 나이 든 황제의 뭐 궁중에 서려고 만들어진 것이 익수영진고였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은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경옥고도 이런 단점이 있고 음만 많고 익수영진고도 음이 주제로 되어 있으니 이 단점이 모든 사람이 다 쓸 수가 없다. 근데 모든 사람 다 쓰려고 그러면 이 양을 보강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과거에 그걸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습니다. 만들어갖고 그걸 아버님도 드시게 하고 나도 보고 그랬는데 우리 집안에 50을 넘긴 사람이 없어요, 남자들이. 여자는 되게 오래 사는데. 근데 그걸 만들어 드셔가지고 제 아버님이 우리 김씨 집안 대대로 최고 오래 살았습니다. <laughs> 80을 넘겼으니까. 차이점은 크게 차이점은 없는데, 이제 그 원래 이게 우리 군으로 사용하는 게 약성이 다르다는 겁니다. 신명고는 음의 제왕이라고 하는 생지황을 쓴 것이 특이한 거고, 신명단에는 숙지황을 쓴 것이 틀립니다. 그러니까 생지황을 9번 찌고 말린 것을 좀 이게 차가운 성질을 따뜻하게 바꾼 거, 그게 숙지황인데 그걸 주제로 해서 쓴 것이 신명단이고, 신명고는 생지황 원액 그대로 사용한 겁니다. 음의 성질 그대로 사용하고 대신에 인삼하고 이제 꿀을 통해 가지고 그 진하게 차가운 성질에 예리한 맛이 있어요. 아까 당귀가 예리하듯이 당귀는 뜨거운 쪽으로 예리하고 생지황은 차가운 쪽에 예리한 맛이 있어요. 요거를 꿀하고 인삼으로 보완시킨 것이죠. 이걸 그렇게 해서 차가운 성질 그대로 있으면서도, 즉 대내에 쌓이는 열을 없애기 위해서 차가운 성질이 있으면서도 인체에 더 유익하게끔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신명고는 음양을 조화롭게 하는 것이고, 음과 양을 조화롭게 하는 것이고, 이 신명고는 양보다는 음혈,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뜨거운 기운을 아래로 내려가지고 순환시킬 목적으로 만든 것이 신명고다, 이렇게 보면 맞습니다. 네, 대개 신명고는 혈관질환에 쓰는데 특히 뇌질환 쪽에 문제가 있거나 심장질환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아주 좋은 식품이다, 이렇게 보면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치료 목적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면 맞습니다. 대조는 얘기할 수 없지만, 예, 혈관 질환을 치료할 목적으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면 맞습니다. 그리고 요즘에야 뭐 젊은 사람 30대 40대에도 뭐 신경도 오고 뭐 뇌출혈도 오고 뇌질환 오기도 합니다만은, 원래 이거는 조금 나이 40대 이상 넘어가는 사람들, 그러니까 신장 기능이 아주 위축되기 시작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이 신명고입니다. 그러니까 젊은 사람보다는 좀 나이가 있는 40대에서 80대까지 이 후반도 넘어간 이 나이대에 잘 어울리는 거다, 이렇게 보면 맞습니다. 얼굴 보게 되면 얼굴이 보면 좀 검은빛이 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늘 피곤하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심기열이라 그럽니다. 그런 사람들. 그리고 오후 한 두세 시만 되면은 허리가 이렇게 뻐근하고 아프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건 신허, 신장이 양이 다 위로 가고 없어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신장에는 정허라는 게 있고 음허가 있고 양허가 있는데요. 대개 오후 두세 시가 되면 허리가 시큰거리고 피곤하고 눈이 뻑뻑하다, 이런 사람들은 신장이 허한 사람들입니다. 즉 양이 다 위로 가버리고 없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한테 신명고가 잘 어울립니다.
이거 아이들도 우리 총명탕이라고 있습니다. 머리 좋아지라고 공부하는 애들이 먹는 그 총명탕으로 있습니다. 그 총명탕 대신에 공부 많이 하고 항상 머리 열이 있고 두통이 있고 힘들어하는 애들한테는 이게 잘 어울립니다. 물살 한 잔씩 마시게 하면 총명탕보다 더 좋습니다. 예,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물에 타서 먹는다라고 하는 거는요, 차라고 하는 거는 진하게 먹으면 독이라고 간이 생각합니다. 연하게 마셔야 돼요. 연하게 자주 마신다. 즉 신명고는 연하게 뜨거운 물에 타서 연하게 해서 작은 양을 수시로 자주 마신다. 이것이 옳은 방법입니다. 딱 시간 맞춰가지고 뭐 언제 공복에 먹고 뭐 식후에 먹어라 이것이 아니고, 우리가 평소에 물 마시듯이 아주 연하게 해서 작은 양을 따뜻하게 수시로 마신다. 이것이 더 좋다고 봅니다. 실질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 꼭 시간에 맞춰 먹어야 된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연하게 해서 자주 마신다. 이것이 최선입니다. 혈관 질환이 걱정되어 있으신 분들은 이걸 상용, 그냥 물처럼 드셔보기를 권합니다. 최소한도 자다가 갑자기 불상사 생긴다거나 뭐 부분들이 쓰러져 가지고 응급실 실려가는 것을 최소한으로 막을 수 있는 것이 신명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주 연하게 해가지고 물처럼 이렇게 자주 마셔주면은 그런 불행한 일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뛰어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신명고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고 나이 드신 분들 한번 많이 드시도록 그렇게 좀 권해 좀 고맙겠습니다.